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소리책방입니다. 봄은 새로운 희망의 계절이기도 할 텐데요. 채만식 작가의 작품에서는 우리는 봄을 계속 기다려야 할 것만 같습니다. 채만식 작가의 맹순사를 준비했는데요. 해방 이후에 경찰이었던 맹순사가 경험한 혼란한 상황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름다운 소리책방입니다. 맹순사, 채만식. 맹순사가 동양의 대연이라는 맹자님과 어떤 혈통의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 또 우리나라 명재상 맹고불이 맹정승과는 제 몇 대 손이나 되는지 혹은 아무것도 안 되는지 그런 것은 상고하여 보지 못하였다. 칼자루 10년에 집안 여편네 뉴똥치마 하나 못해준 주변에 헐말이 무슨 헐말이요? 증왕의 순사 안악에 세 가지 특색이 있으니 가로되 언변 좋은 것, 가로되 건방진 것, 가로되 옷 호사 잘하는 것이라고. 실로 이 계집의 허영으로 인하여 순사들이 얼마나 더 악착히 순사질을 하였음인고, 맹순사의 안악 서분이도 미상불 언변 좋고 똑똑하고, 즉 객관적으로 바꾸어 치면 건방지고, 하기로는 좀처럼 남에게 질 생각이 없으나 오직 옷 호사 한 가지만은 어여시 고개를 들 자신이 와락 없었다. 천하의 순사에 안악되어 옷 호사를 못하다니 유감이 깊을 찜에 자못 동정스런 노릇이었다. 그러나 서분이가 순사의 안악으로 옷 호사에 자신이 없다는 것이 결단코 서분이 스스로의 무능한 소치거나 과실이거나 한 것은 아니었다. 그 소위 칼자루 10년에 실상은 8년이었다. 8년 순사에 집안 여편네 뉴똥치마 한 벌도 해주지 못할 지경으로 남편 맹순사란 위인이 지질이 주변머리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8.15 바로 후에 칼을 풀어놓았고, 그래서 시방은 순사적이라는 것이 이미 옛말같이 된 터이었지만, 그러니 놓친 찬스를 두고 두고 심하여는 임종하는 자리에까지 내내 미련겨워하기를 마지 아니하는 것이 항용 아녀자의 넓지 못한 속.
해서 오늘 아침만 하여도 하찮은 일로 시초가 되어 쫑쫑대고 생동거리고 하던 끝에 필경은 나오는 것이 그 뉴똥치마의 푸념이요 주변 없음의 공박이요 하였던 것이었었다. 거 옷은 그대지 많이씩 장만이 무얼 하는구? 입고 벗을 거면 고만하냐? 난 참 여자들 그러는 속 모르겠더라. 부드럽고 조용한 말씨다. 이와 정반대로 서분이 음성은 높고 가시같다. 입고 벗을 옷이 어딨어? 날 언제 옷 해줬길래 옷 많이 씩이냐는 건구? 아니, 해필 임자가 옷이 많다는 게 아니라 보통 여자들이 말이야. 넉살도 좋으이. 날 같으면 입이 꽝우리 구멍이라도 헐말 없겠네. 바보, 빈충이, 천치. 못난 남편 싫어? 좋을 게 어딨어? 그럼 갈릴까? 제발 좀. 헉, 아주 신물이 나요. 그러든지 순살 도로 댕기든지. 집안 여편네 옷 한 가지 어엿이 못 차려내놓는 사내가 무슨 사내값에 가는고? 그러니깐 도로 순사 댕겨서 뉴똥치마 해주고 깜장 낙타 두루마기도 해주고 양단 저고리도 해주고 백금시계도 사주고. 그따위 주변에 순살 두 번 하냐 골백변 댕겨보지. 뉴똥치마커녕 거지치마 한감 얻어드리나. 허허허허, 나물 먹고 물 마시고 팔을 베고 누웠으니 대장부 살림살이 이만하면 넉넉하고나. 이런 노래 들어보지 못했어? 정신 차려요. 괜히 인전 돈도 몇 푼 남은 거 없고 무얼 가지고 살림은 해나가랄 텐구. 내일 모레면 쌀 남구 들어와야 해요. 나도 걱정이야말로 그 걱정이로세. 그러면서 맹순사는 식후에 피워 물었던 담배를 재떨이에 비비고는 출입할 채비를 차리려고 푸시시 일어선다. 흐렸던 하늘이 부실부실 가을비가 내리기 시작한다. 서분이는 올해 25, 새파란 젊은 색시였다. 17에 30살 난 맹순사의 후치로 시집을 왔었다. 맹순사는 그 전해에 상처를 하였었다.
서분이는 그의 호리타고 가냘픈 외형대로 성질도 날카로웠다. 이른바 신경질이요 요망스런 부류의 여자였다. 성질은 그러한 데다 겸하여 나이 많은 남편의 항착 후취요 하니 응석을 삼아서도 남편한테 포다를 떨고 볶아대고 버르장머리 없이 굴고 하염지근한 노릇이었다. 맹순사는 그것을 잘 받아주고 맹순사는 나이 38이었다. 13살이나 어린 안악이 딸자식 같아서 더욱 귀여웠다. 자식이고 계집이고 간에 귀여우면 흉이 흉이 아니요 흉도 이쁜 법이었다. 맹순사는 내일 모레가 40이다. 사람이 나이 40이 되노라면 속이 대개는 썩을 대로 썩고 모나던 성질이 둥그러지고 하여 감정생활이 누그러지는 것이 보통이었다. 이 나이가 시키는 외에 맹순사는 타고난 천품이 본시도 유한 인물이었다. 웬만한 일에는 성 같은 것이 나지를 아니하였다. 남에게다 나의 의견이나 고집을 굳이 세우려 들 줄을 몰랐다. 그러고 싶지도 않고 그래 지지도 않거니와 그럴 필요를 느끼지도 아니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남과 시비와 갈등 같은 것이 생기는 일이 드물었다. 좋게 말하면 원만이요. 사실대로 말하면 반편스럽고 지조 없고 무능이요 하였다. 아무튼 그런 성질에 그런 남편이고 보매 안악이 아무리 포다를 떨고 볶아대고 구박을 하고 하여도 좀처럼 맞서서 언성을 높여 탄하고 싸우고 하는 법이 없었다. 안악은 기를 쓰고 싸우자고 대들어도 시종 여일하게 한 목소리 한낯으로 순순히 대거를 하고 할 따름이었다. 좌우간 내가 그만 짐이나 청백애끼 망정이지 다른 동간들 당했단 소리 들었지? 누구는 맞아 죽고 누구는 집에다 불을 지르고 누구는 팔다리가 부러지고. 푸시시 일어서다가 비오는 뜰을 이윽히 내다보면서 맹순사는 곰곰이 그렇게 안악을 타이르듯 한다. 서분이에게는 그러나 그런 소리가 다 말같지도 아니한 소리요 억지의 발명이었다. 가네 모도상은 그렇게 들이긁어 먹고도 되려 승찰해서 부장이 된 건 어떡하고? 며칠 가나?
그렇게만 생각하면 뱃속은 무척 편하겠수. 여주로 내려갔든 기노시다 상랜 이살 해오는데 재봉틀이 인장표로다 손틀 발틀 2개, 방한짐이 8개, 옷이 옥상옷만 도랑꾸르 15 도랑꾸더래요. 그리고도 서울로 뻐젓이 와서 기계방아 사놓고 돈벌이만 잘하면서 활기 펴고 삽디다. 죽길 어찌 죽으며 팔다리가 부러질 팔다리는 어딨어? 그런 게 글쎄 다 불안당질로 장만한 거 아니야. 뱃속에서 꼬록 소리가 나도 만날 청백이야. 아무렴 사람이 청백하면 가난해도 두려울 게 없는 법이야. <clears throat> 맹순사는 마침내 양복장 문을 연다. 연방 청백을 내던 끝에 이 양복장을 보자니 얼굴이 간지러웠다. 유치장 간수로 있을 때 가구장수 하나가 경제범으로 들어와 있었는데 서분이가 쪽지 한 장을 그에게 다 주워달라고 졸랐다. 못 이기는 체하고 전해주었다. 그런지 이틀 만에 이 양복장이 방 윗목에가 척 놓여진 것을 보았으나 그는 내력을 물으려고 아니하였다. 양복점 안에서 떼어 입은 대마지 국민복은 양복장보다도 조금 더 청백순사를 얼굴 간지럽게 하였다. 작년 초가을 좋지 못한 풍문이 들리는 파출소 건너편의 양복점에서 맞추어 입은 것이었다. 공정가격 32원 각순대 양복을 찾아들고는 지갑을 꺼내는 체하면서 얼마죠? 하고 물었다. 지갑에는 돈이라야 3원밖에 없었다. 양복점 주인은 온 천만의 말씀을 다 하신다면서 어서 가시라고 등을 밀어내었다. 이 양복장이나 양복은 한 예에 불과하고 8년 동안 순사를 다니면서 그 중에서도 통제 경제가 강화된 2, 3년 60몇 원이라는 월급으로는 도저히 지탱해 나갈 수 없는 생활을 뇌물받는 것으로서 보태어 나왔다. 몇십 원씩 돈 100원씩 쥐어주는 것을 사양하다가 못 이기는 채 받아넣기 얼말는지 모른다. 자청해 주는 것을 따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아쉬운 때면 그럴싸한 사람을 찾아가서 수히 갚을 테니 100원만.
하고 가져다 쓰기도 여러 번이었다. 술 대접을 받기는 실로 부지기수였다. 쌀, 나무, 고기, 생선, 술 모두 다 그립지는 아니할 만큼 들어도 오고 청에다 먹기도 하고 하였다. 못해주었네 못해주었네 하여도 안악의 옷감도 여러 번 얻어다 준 것이었었다. 공교로이 그 뉴똥 치마만은 기회가 없고서 8.15가 덜컥 달려들고 말았지만. 이렇게 그는 작은 것이나마 뇌물을 먹지 아니한 것이 아니면서도 스스로 청백하였노라고 8분의 자신이 있었다. 맹순사의 생각엔 양복벌이나 빼앗아 입고 돈이나 몇십 원, 돈 100원 받아쓰고 쌀 남으며 창거리나 조금씩 얻어먹고 술대접이나 받고 하는 것은 아무나 예사로 하는 일이요 하여도 죄될 것이 없고 따라서 독직이 되거나 죄가 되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이 적어도 독직이나 죄가 되자면 몇만 원 집어먹고서 소위 팔자를 고친다는 둥, 허리띠를 푼다는 둥의 수준에 올라야 비로소 문제가 되는 것이었었다. 맹순사는 몇만 원은커녕 한 번에 100원 이상을 얻어먹어 본 적이 없었다. 그런 거로 맹순사는 스스로 청백타 하던 것이었었다. 주위의 동간들은 가만히 눈치를 보면 열의 아홉은 들뭇들뭇한 한 몫을 보고 늘어져 10,000원짜리 집을 사느니 50석 추수의 땅을 양주에다 사놓았느니 상사회사를 꾸며 가지고 대주주가 되어 사직하고 나가느니 하였다. 맹순사는 나도 제발 그런 꺼리가 하나 걸렸으면 하다못해 집 한 채 살 거리라도 좀 걸렸으면 하고 초조와 더불어 연방 그런 구멍을 여색여 보았었다. 그러나 어인 일인지 한 번도 걸리는 적이 없었다. 그래서 끝내야 쓰레기판만 뒤지다가 소위 청백한 채로 칼을 풀어놓고 말았다. 큰 덩치를 먹을 욕심과 기대가 있기는 하였으나 그 의사는 문제가 아니었다. 아무튼지 큰 것을 먹지 아니하였으니 따라서 부자가 되지를 아니하였으니 나는 청백하였노라. 이것이 맹순사의 청백관이었다. 부슬비를 우산으로 가리면서 맹순사는 군정청 경찰학교로 향하였다. 품에는 진작부터 써가지고 다니던 지원서와 이력서가 들어있었다.
8.15 직후 줄곧 누가 몽둥이로 후려갈기는 것만 같아서 으슥한 골목을 지나노라면 시퍼런 단도가 옆구리를 푹 찌르는 것만 같아서 예라 사람 감수하겠다고 칼을 풀어놓기는 하였었다. 그러나 그것이나마 직업을 잃고 나니 하루하루 다가든다는 것이 반갑지 아니한 생활난이었다. 아까 안하기 하던 말이 아니라도 수중에 돈양 있는 것은 거진 밑바닥이 보이고 비로소 쌀 나무 드릴 길이 막연할 판에 이르렀다. 세상은 돈도 흔하고 일거리도 많고 퍽이나 풍성풍성한 것 같았다. 그러나 순사밖에 다닐 줄 모르는 전순사, 맹아무에게는 그리 수월히 딴 직업이 천신되어지지를 아니하였다. 배운 도적질이 그뿐이니 무관의 하로다. 즉 세상도 새 세상이니 설마 어떠리? 마침내 이렇게 단념 같은 결심을 하기에 이르렀던 것이었었다. 모자도 정복도 폐검도 다 옛 것이요. 완장 한벌로서 해방조선의 새 순사가 된 맹순사는 모모 파출소로 가기 위하여 종로를 동쪽으로 걸었다. 8년이나 다닌 경험자라서 그 경험을 증명할 만한 몇 마디 테스트를 하더니 그 당장 채용을 하였고 모모 경찰서로 배속을 시켰다. 그리고 이튿날 출근을 하였더니 모모 파출소에 근무를 하라는 영이어서 시방 그리로 가고 있는 참이었었다. 옛날의 순사와 똑같이 차리고 하였건만 맹순사는 웬일인지 우선 스스로가 위험도 없고 신도 나는 줄을 모르겠고 하였다. 만나거나 지나치는 행인들의 동정이 전처럼 조심하는 것 같은 무서워하는 것 같은 기색이 없고 그저 본숭만숭이었다. 더러는 다뿍 적의와 경멸의 눈초리로 흘겨보기까지 하였다. 함부로 체포도 아니하고 위협도 아니하고 뺨 같은 것은 물론 때리지 못하게 되었고 하니 전보다 친근스러하고 안심한 얼굴로 대하고 하여야 할 것인데 대체 웬일인지를 모르겠었다. 걸으면서 곰곰 생각하여 보았다. 전에 많이들 행악을 했대서 정녕 그것인 성싶었다. 애먼 사람, 불쌍한 사람한테 못할 짓도 많이 했지. 즉, 지금 와서 푸대접 받아도 한문에 하지.
하무 11홍이요. 달도 차면 기우는 법인데 한때 잘들 해먹었으니 이제는 그 대가품도 받아야겠지. 무엇인지 모를 한숨이 절로 내쉬어졌다. 마침내 모모 파출소에 당도하였다. 여기서 맹순사는 백성들이 순사를 멸시하는 눈으로 보는 연유를 또 한 가지 발견하여야 하였다. 뚜벅뚜벅 파출소 안으로 들어서는 소리에 테이블에 엎드려 졸고 있다가 놀라 깨어 고개를 번쩍 드는 동간 맹순사는 무심결에
아니, 내가 웬일이냐?
하면서 다시금 샅샅이 그를 바라다 보았다. 노마. 볼때기에 있는 붉은 점이 아니더라면 얼굴 같은 딴 사람인가 하였을 것이었다. 행랑아들 노마였다. 맹순사는 금년 봄 시방사는 홍파동으로 이사해 오기까지 6해를 눌러 사직동 그 집에서 살았다. 그 행랑에 노마네가 전 주인 때부터 들어있었고 왼편 볼때기에 붉은 점이 박힌 노마는 12살이었다. 근처에 3년짜리 학원을 1년에 작파하고서 저무나 새나 우미관 앞에 가 놀다간 깃대도 받아주고 삐라도 뿌려주고 하는 것이 일이요. 집에 들어와서는 어멈 아범한테 매맞기가 일이요 하였다. 조금 더 자라더니 오미관패에 들어가지고 밤거리로 행패를 하고 다녔고 사람을 치다 붙잡혀 간 것을 몇 차례 놓이게 하여 주기도 하였다. 노마는 겸연쩍은 듯 그러나 일변 반갑기도 한 듯 싱글싱글 웃으면서
이렇게 됐습니다, 나리. 많이 좀 가르쳐 줍쇼, 나리. 동강끼리도 나린가, 이 사람?
나이가 시킴일이라. 맹순사는 내색을 아니하고 소탈이 그러면서 같이 웃었다. 그러나 속으로는
저런 것이 다 순사니 숨어도 받아 싸지
하였다. 무식하여서 기록 같은 것을 죄다 대신하여 주기가 성가시기는 하였으나 그 대신 숨 같은 것도 제가 다 돌고 사사 심부름도 시원시원하여 주고 하여서 옛 노마를 부리는 양 실없이 해롭지 않았다. 한 일주일 노마 순사를 하인 삼아 맹순사는 편안한 영감 노릇을 하였다. 그러자 노마 순사가 다른 파출소로 옮아가고서 새로 뽑힌 후임자가 오게 되었다.
대체 누굴꼬?
노마 때의 격금이 있는지라 이런 궁금한 생각을 하면서 신문을 보고 앉았는데 철그럭 하더니
안녕합쇼
하는 소리와 더불어 한 장한이 척 들어섰다. 무심코 고개를 드는 순간 맹순사는 억 하고 놀라면서 하마 뒤로 나가 자빠질 뻔하였다. 머리가 있는 대로 곤두서는 것 같고 등에서는 식은땀이 흘렀다. 새 동간은 맹순사를 더 잘 알아보았다. 그는 그 흉악한 상호를 싱긋 웃으면서
외나무 대리서 만났구려? 금세 상성을 했나? 얼음판에 자빠진 황소 눈깔처럼 눈만 끄먹하고 앉아서 남이 인사라면 대답을 해야 아니해. 적어도 새 조선의 경관으로.
평안허슈?
아무튼 지질인 오래 댕기는구려.
강봉세, 살인 강도, 무기징역수 강봉세였다. 재작년 맹순사가 모모 경찰서에서 유치장 간수를 볼 때 이 강봉세가 살인 강도질을 하고 붙잡혀 들어왔었다. 맹순사는 반년이나 그를 간수하였다. 그러느라고 아주 숙면이 되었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유치장 안에서 담배를 달라고 야료를 하여서 낮번을 하던 간수가 점심과 저녁을 굶겼다. 강봉세는 밤번으로 들어온 맹순사더러 밥을 달라고 졸랐다. 조르다 조르다 성이 나가지고는 이를 북북 갈면서
오냐, 두고 보자. 사형을 아니 받고서 무기징역이라도 살다가 요행 다시 세상 구경을 하게만 돼봐라. 내 놈의 배뜨겐 칼로 찌르면 끼어지지 말란 법 이때드냐?
하고 저주를 하는 것이었었다. 그러던 살인 강도 강봉세였다. 맹순사는 동간 강봉세가
봐라, 이 인서가
하면서 폐검을 뽑아 해치는 것만 같아 하루 종일 간이 콩만 하였다. 다시 순사된 것을 못내 후회하면서 어서 시간이 되기만 기다렸다. 그 몇 시간이 하마 10년 감수는 되는 것 같았다. 오후에 헐떡거리며 집으로 돌아온 맹순사는 정복 정모와 폐검을 보따리에 싸놓고 사직원을 썼다.
그새 벌써 사직이에요? 안악 서분이가 구박이었다.
괜히 과부 아니 된 것만 천행으로 알아요.
음?
사상범, 정치범만 석방을 하라니깐 살인 강도거정 말끔 다 풀어놨으니 그놈들이 그래 심청이 그래야 옳담. 심청머리가 그러고서야 전쟁이 아니죠.
살인 강도가 났어요?
난 게 아니라 들어왔더라우.
네 집엘?
파출소로 칼차고 정복 정모 잡수고.
에구머니, 가짜 순사 말이죠?
버젓이 사령장 거정 받은 진짜 순사들합니다요. 당당한 경찰학교 졸업생이시고.
철웃죠. 그럼 인전 순사한테도 맘 못 내겠구려.
허기야 예전 순사라는 게 살인 강도하고 다를 게 있었나. 남의 재물 강제로 뺏어먹고 생사람 죽이고 하긴 매일반이었지.
네, 채만식 작가의 맹순사 잘 감상하셨나요? 해방 후 현실을 맹순사를 통해서 우리 시대 모습을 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여기는 아름다운 소리책방입니다.